와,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크레이지 티켓이, 크레이지 티켓이, 크레이지 티켓이, 크레이지티켓 지금 오픈하려고 하고 있는데
크레이지티켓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크레이지티켓 화이팅!
안녕하세요, 박성입니다. 크레이지티켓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대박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영입니다. 크레이지티켓 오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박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현우 아나운서입니다. 크레이지티켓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야오!
안녕하세요. 김보민 아나운서입니다. 크레이지티켓 오픈 축하합니다. 대박나세요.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가을 여자 박슬기입니다. 와우! 크레이지 티켓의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드디어 크레이지 티켓이 오픈을 한답니다. 우리 티켓계의 달인 아니겠습니까? 언제나 영원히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오픈 화이팅!
화이팅! 크레이지 티켓과 함께하는 바로 이 맛 아닙니까?
기대해주세요. Coming soon.
크레이지 티켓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 티켓 예매, 크레이지 티켓을 통해서 많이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강요드릴게요. 무조건 하세요. 네.